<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피스풀입니다. 야, Obscurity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clears throat> 적응이 안 되는데? 어떤 상황이었죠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아, 이거 거의 다 컴플리트 했구나. <clears throat> 뭐 남았죠? 몹 헌터. 이것만 남은 거네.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아, 이런 상황이군요. 오케이. 사냥이 지금 필요한 거네. 왜냐면 neutral shot이 아마도 내 기억상 네, 화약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러네. 사냥이 주를 이루어야 되는 상황이고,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으로는 화약 6개 가 고작이네. 아, 뭐래. 화약 6개가 지금 전부니까 네, 못 만드네요. 16개 필요하니까 안되네. 근데 아까 전에 화살 32개? 화살 32개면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Feather stick flint인데요. Feather가 없네. 아, 맞아. Feather 조합도 없을 텐데. Feather를 얻으려면 어떻게 되는 거지? 맞아, 애들 어디다 spawn 시켜야 되는데. 근데 불가능했었죠. 어딘가에 spawn 시키는 게 왜 안 됐었더라 그게? 우선 Personal Shrinking Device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지금 이제 애들 spawn 시키려 했던 건데 잘 안 됐던 곳이거든요. Spawn이 안 되는 걸 확인을 했고, 밖에 한번 나가볼까? 여기가 밖인데, 네, 이 녀석은 전혀 쓸모가 없었죠. 네. 이런 상황이고, 사과나 좀 따주자. 뭐야, 밖으로 나왔네? 그 다음에 여긴, 네, 광질하던 곳이었고, 지금 그러니까 동물들이 spawn이 안 돼가지고 난감한 상황인 거지. 아, 왜 동물들이 spawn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참. 좀 멀리다가 흙을 좀 설치를 해볼까요? 네, 빛을 밝혀놓고. 동물이 필요한데 spawn이 안 되니까.
그래야겠다. 좀 멀리까지 나가서 설치를 한번 해보고 옵시다. 그 전에 우선 들어가 봐야지. 어딨어? 저거죠? 네. 들어가서 혹시 근데 다른 퀘스트도 있나 한번 좀 살펴보고. 아, 여행 쪽 퀘스트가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싸움크래프트가 있는데 fence gate, snow, 뭐 별게 다 있는데 Clock? Clock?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알루미늄 brass나 금 4개 다 redstone 하는데 금이 지금 저희가 얼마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coughs> 알루미늄 brass로 갑시다. 알루미늄 brass 만들기가 굉장히 쉬운 녀석 중 하나니까. 비율이 뭐였더라? 2대1이었나? 3대1이네요. 알루미늄 3대 구리 1. 알루미늄, 어? 알루미늄 하나밖에 없네? 어이구. 그럼 곤란한데. 매우 곤란해지는데 그럼. 구리도 없네. 골드도 없고. 아, 구리는 있구나. 구리는 괜찮겠는데 알루미늄이 없네. 네, 알루미늄이 이거 하나밖에 없죠. 참. 알루미늄 brass가 하나 있긴 한데요. 아! Brick 있다, brick. 됐다, 됐다. Nice, nice. Clock 만들고. 요거 하나 할 것 같거든요. Snow랑 그 다음에 fence gate랑, 아, 치킨. Snow랑 soul sand. 근데 우선 저희 thermometer가 없지 않나요? 있나요? 있다, 있다. 있네. 그럼 여기 연구부터 해야지. 지금 뭐 연구부터 해야 되는 거죠? Torch, cobblestone, dirt. 아무래도 욕을 하던 중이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우선 wood 쪽은 안 될 테고. 그럼 우선 식물 쪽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Seed? Seed. Seed면 되겠다. 안 되려나? 아, 얘는 또 수확 쪽 원소가 필요해. 안 될 것 같아. 네, 안 돼.
Life 원소가 필요한데, 그럼 애플, 아, plant, Grass block, Grass block, Grass block 가볼까? 아, life. Life가 우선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life가 뭐에 있을까? Moss stone? Life라. 자, moss, 어야, moss stone 한번. 뭐야, 얘네 이렇게 돼도 괜찮은 거야? 끝장난 거 아닌가 저거? 어머, 저 가죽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아, life가 필요하고. Life를 어디서 얻지? 안 되겠다. Life는 그냥 내가 직접 만드는 게 낫겠어요. 싸움크는 어디서 진행했죠? 테이블이 왜 보이지 않지? 아, 안 썼구나. 잉크가 없어서. 아, 잉크가 없어서. 거참네. 여기서는 수확도 가능한데 우선 좀 나가봐서. 여기가 아마 내 기계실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빈 공간이고, 이거 다 빈 공간이고, 아, 여기가 이제 squid spawn하려고 넣었던 건데 spawn이 안 되네요. 안 되네 이쪽엔. 저런. 여기는 이제 내 농장이고, 이 마켓에서 구매가 가능하긴 한데 에메랄드로. 근데 이거 written book이 하나 있어야지 이제 에메랄드로 바꿔준단 말이죠. Written book이라 Book and quill 이 필요한 건데, 그러면 이제 내 feather와 잉크가 하나씩 필요하죠. 어떻게든 동물을 spawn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난감하네요 많이. 뭐야, neutral shot이 왜 있어? 얼라리오? 퀘스트 완료 안 됐어 근데? 저기 저렇게 많은데? 아, crafting task구나. 보상으로 받아놓은 거구나. 여기는 이제 defense 쪽이고, 이건 너무 어려웠고요. Industrial, 아, 등등 많이 있었네요. 우선 이건 불가능하고, 우선 동물 spawn이 급한데요. 그 전에 할 수 있는 거라도 먼저 합시다. 네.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됐죠? Quest complete. 공간을 광물들도 그냥 여기다 넣은 건가요? 딱히 종류 구분은 안 했네. 네, 그런 것 같네요. 오케이. Pulverized iron은 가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선 그냥 내비둬야지. 기어도 그냥 여기다 놓고. 아, 기어류 같은 건 또 딴 데 넣을 때가 있지 않을까? 아니야, 우선 여기다 넣자. Item conduit? 뭐 이런 거. 아, 기어 같은 거 여기다 놓겠구나. 해머도 있네. 코발트 해머. Equal Trade랑 Excavation이 있거든요. 저희는 Equal Trade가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여기선. 네, 건축할 일도 없고. 네. 물론 Equal Trade는 광맥을 하나 발견하면 이제 싸그리 광물을 캘 수 있거든요. 한 방에. 그런 장점이 있는데 대신 돌을 소비하고 그런 단점들이 좀 있는데, Excavation이 좋겠냐, Equal Trade가 좋겠냐. Excavation, Equal Trade. Excavation은 땅 파는, 이렇게 멀리서 파는 용도밖에 없죠. 이게 좀 더 효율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Equal Trade. 이제 캐는 것 말고도 많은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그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Deconstruction Table 만들 수 있을 리가 없겠죠. 연구가 안 돼 있는데. 당연한 거. 이쪽은 그럼 더 이상 진전이 불가능하고, 이쪽, 네, 이쪽도 불가능하네. 사냥이 필요한 곳이네요. Coin of Fortune, 저것도 만들기 어려웠던 것 같은데. Eye of Ender만 있으면 되네. Electrical Steel Jetpack 혹은 Ender Chest 등등도 있는데요. 아니, Ender Chest. 아, 오랜만에 본다 얘. Ender Storage가 딴 데 없어가지고. Blaze Rod, Obsidian. Obsidian은 만들 수 있고 양털도 가능하고 Blaze Rod만 있으면 되는데, Blaze Rod는 있는데 Blaze Rod는 없네요. 그죠? Blaze Powder 만들 수 있지만 Blaze Rod는 못 만들어요. 그죠? 그럼 요건 포기. 그럼 다음 quest는 Electrical Steel Jetpack 이건데요. Tier 2짜리 이건 뭐야? 아, armored. 요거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conductive iron이랑 thruster랑 leather strap이랑 등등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얘가 문제인데, 얘 이렇게 만들지구나. 얘가 문제구나. 근데 아주 못 만들진 않네요. 가능하긴 하거든요. 굉장히 많이 쓰긴 하지만. 근데 얘가 또 문제지. 이제 Electrical steel. 아, 가능하다. 이거 할 수 있겠는데? 그래요. 좀 날아다녀 봅시다. 네. 의미는 없을지 몰라도. 그럼 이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Electrical steel and 수량은 확실하게 채우고 와야지. 철 2개. 그 다음에 요거 철 하나씩 들고 redstone 하나씩 드니까, 아, 저 귀 간지러워가지고 끼어가지고. 18개 철, 10개 철 필요하고, 그 다음에 10개 철, 10개 redstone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얘는 또 만들면 redstone, 아니 redstone 많이 챙겨고 철 많이 챙겨가면 되겠다 그냥. 네. 요것부터 만들고 봅시다. 네. 그 다음에 구리랑 gold nugget, basic gear는 네, 만들기 쉽고요. 알겠습니다. 베이직 기어 같은 건 좀 어디 있지 않을까? 없을까? 없네요. 그래, 없을 수 있어. 그래. 아, 머리 진짜 잘라야겠다. 너무 걸린다. 이런 것도 많은데 이거 다 연구를 못하니까 뭐. 근데 얘네들 또 왜 서로 안 합쳐지지? 이상하네. 아, 잠깐만, 까먹었어. 뭐 해야 되지? 아, 뭐 해야 되지? 아, 기억해내. 된장. 아, 우선 들어가서 그거나 만들고 있읍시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 땅. 여기서 SAG mill 말고 여기서 10개만 만들어, 1, 2, 3, 4, 아니 8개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아, 역시 라바 많죠. 나와가지고 여기서 뭐 해야 되지?
아, 머리 왜 이렇게 아프냐? 맞아, 가죽 4개, 가죽 4개. 가죽이 딴 데 쓰이는 걸 알고 있지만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지금 만들 수 있는 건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건 완성 가능이라고. Leather strap. 그 다음에 basic 그거 뭐 필요하죠. 그러면 저희 구리가 없나요? 하나도 없나요 진짜? 어이구, 이 정도쯤 갈아 넣어주고 gold nugget, gold nugget 해주고, 자, 여기 들어가자. 이 정도 나왔고요. 실버인가? 이건 뭐하러 얻은 거지? 왜 이렇게 얻은 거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구리나 갈아줍시다. 여기다 해볼까요? 네. 어디다 하는 게 이득이죠 이건? Pulverizer는 네, 10% 확률로 gold. Induction smelter에서는 이제 rich slag가 나오고요. Cinnabar랑 같이 하면 이렇게 나오네. Cinnabar? 아, 골드를 가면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는 녀석. Alloy smelter는 no이득이고요. SAG mill은 네, SAG mill이 약간 이득이네요. 네, 전력 소모 차이가 약간이지만 QED가 역시 짱짱이죠. 그래도 QED가 가장 뛰어납니다. 4000 RF, 3600 RF. SAG mill이 더 이득이네요. 근데 이미 늦었으니까 뭐 이걸로는 뭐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아이고, blend 3개로 2개 만든다고? 아이고, 그렇게 낭비할 순 없지. 그냥 굽는 게 답이네요. 그죠? 네, 구워줍시다. <coughs> 이걸로 여기도, 아, 여기는 없네 그게. 그럼 이거 다 굽고 가자. 다 구운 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여기서 basic 그거 만들어 줍시다. 이거요. Basic capacitor. Capacitor 딱 3개 필요한데 잘 되네요. 아, 아니군요. 훨씬 많이 필요하군요. 이런, 뭐가 부족한 거죠? 골드는, 아, 금 별로 없는데 2개 갈아서 넣는 수밖에 없겠다.
얘는 뭐가 이득일까요? 철저히 따져봅시다. 이게 <laughs> 아, 왜 이렇게 가난해졌어 이거. Induction smelter에 rich slag가 있으면 정말 좋구나. 3배가 가능하네. Rich slag를 얻는 게 낫겠죠? Cinnabar를 얻느니? 네. 네, rich slag를 얻어봅시다. Rich slag가 좀 더 확률이 높으니까. Pyrotheum이랑 같이 하면 60%다. Pyrotheum. Pyrotheum이 있나요, 저희한테? Pyrotheum 있으면 좋을 텐데. Pyrotheum 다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요걸 만들었으면? 아, 만든 게 아닌가? 만들어 봅시다. 한번. 뭐지? 이름이 기억 안 나. 아, 이거지. Sulfur, 네, 이 정도인데요. Blaze powder 만들 수 있거든요. Sulfur가 문제인데. 아, 내 눈이 왜 이렇게 또 안 좋냐? 지금 정상이 아니네. 나 지금 여러모로 정상이 아니네요, 몸이. 그냥 쉴 걸 그랬나? 우선 석탄 갈면 나오네요. 아, 뭐야. 얻기 정말 쉽잖아. 그럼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우리가 몇 번 만든 적이 있나 보죠, 얘들. 그런 거 같죠? 네. 석탄을 좀 더 갈아주자, 그럼. 어딘가 있지 않나, 근데? 있을 법도 한디, 이거. 그죠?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내 눈. 우선 요거 좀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blaze powder 만들어주고 갈아줍시다. 네. SAG mill이었나요? 어디다 갈아야 되죠? Pulverizer도 되고 SAG mill도 되네요. 근데 pulverizer가 좀 더 확률이 높네. 요건 다 됐고요. 안 나오나? 15%인데? 딱 105%로 맞춰서 7개 넣은 건데? 안 나왔네. 아, <laughs> 운이 안 좋네요. 아이고. 이거 4개 다 넣어보면 되겠지? 여기도 어서 빨리 자원이 풍족해지면 정말 좋겠네요.